안녕하세요, 모플 김경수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차는 셀토스입니다. 셀토스가 최근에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새로 이제 출시가 됐죠. 전면부가 많이 바뀌었어요. 기존의 그 호랑이코 그릴이 약간 좀 복잡다단하게 형성이 돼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이 그릴 코 아랫부분이 아래까지 내려오면서 좀 확실하게 좀 그 인상이 좀 바뀌었고요. DRL 같은 경우에 기존에도 좀 앞을 이렇게 확 가로지르는 듯이 좀 꾸며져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부분이 살짝 이렇게 바뀌면서 더 인상이 또렷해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방향지시등, 그리고 여기 헤드램프, 그리고 여기 안개등이 이제 배치되면서 기존의 셀토스의 느낌을 조금 더 이렇게 좀 과격하고 좀 또렷한 인상으로 만든 것 같아요. 또 이 안개등은 기존에 한 3발 정도 있었는데 4발로 바뀌었고요. 이 안개등을 이렇게 이제 가로지르던 블랙 하이 글로시의 느낌도 좀 단정하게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좀 낮게 깔리면서도 좀 단정하고 깔끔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 눈에 띄는 점이 새로 이제 가공된, 새로 디자인한 저 18인치 휠에 있죠. 저기 보시면은 새로운 디자인의 휠이 두 가지로 나뉘어 있는데 18인치는 크게 두 개입니다. 은색하고 까만색이 배치된 게 있고 이렇게 완전히 까만색으로 칠해진 게 있죠. 타이어는 금호의 마제스티 9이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자동차의 성능의 가장 끝이 타이어이기 때문에 타이어를 잘 보면 그 차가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지 좀 볼 수 있는데, 금호 타이어 마제스티 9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프트하고 좀 컴포트한, 되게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타이어거든요. 금호 타이어는 크게 두 개로 가지치기 할 수 있습니다. 좀 스포티한 라인업을 이제 엑스타로 보시면 되고, 좀 컴포트한 라인업을 마제스티로 보시면 되는데, 마제스티 중에 가장 이제 좀 컴포트하고 좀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차가 이 마제스티 9입니다. 이걸 보면 개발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좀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로 만들자 라고 이렇게 좀 포지션을 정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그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디젤 라인업을 치우고 1.6 가솔린 터보 엔진하고 2.0 자연흡기 엔진을 배치를 했어요. 기존에는 1.6 터보에 DCT를 달았는데 이번에는 1.6 터보에 8단 변속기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2.0에는 그 IVT, CVT 엔진이죠. 무단 변속기를 유닛을 조합을 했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한 거는 뭐 친환경 기조다, 뭐 그래서 디젤 라인업을 뺐다, 뭐 이것도 말이 되지만 기존에 이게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소형 SUV 중에 가장 많이 팔리는 차였기 때문에 또 되게 이제 소비자들의 불만도 좀 있었거든요.
그것 중에 하나가 이 DCT에 대한 불만이 조금 있었습니다. 좀 변속 충격이 있다, 심각한 고장도 몇 번 발견이 되긴 했었어요. 그래서 DCT에 대한 불만이 조금 있었는데 이번에는 8단 변속기로 1.6 터보 엔진을 물렸기 때문에 그런 불만들을 조금 상쇄시키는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배색도 하얀색, 까만색 들어간 게 있고 또 그 하얀색 부분을 완전히 까맣게 처리해서 약간 더 강인한 느낌의 색채를 좀 준 타입이 있습니다. 사실 측면에서 보면 셀토스가 그렇게 크게 바뀐 건 없고 전후의 디자인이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바뀐 그 그래픽도 상당히 좀 깔끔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기존의 셀토스가 디자인이 좀 복잡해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확실히 기역자의 느낌을 확 좀 이제 가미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순하게 이렇게 쭉 이어낸 게 아니라 여기다 살짝살짝 각을 줘서 디자인적으로 좀 굉장히 좀 감각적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에는 그 여기 세 줄이 이렇게 딱 켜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도 되게 괜찮았고, 리어 범퍼도 기존에는 그냥 뭐 갖다 툭 붙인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상당히 좀 깔끔하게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릴 수 있도록 배치를 했죠. 사륜구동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4X라는 배지가 하나 붙는데 저희가 이번에 시승회 때 받은 차는 그 4X 배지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4X 배지가 없으면 뒤에 서스펜션은 토션빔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4X 배지가 있다 라고 하면 multi-link 타입의 서스펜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multi-link하고 토션빔하고 뭐가 그렇게 달라? 라고 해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multi-link는 한쪽에 그 충격이 왔을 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간단하게 설명하는 겁니다. 토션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되는 겁니다. 토션빔이 multi-link보다는 충격을 상쇄시키는 능력이 좀 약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인테리어 측면에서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두 가지 먼저 볼 수 있는데, 계기판하고 요 LCD 패널, 원래 이제 독립적으로 따로 이제 마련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파노라마 형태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게 처음에 벤츠 E 클래스에서 제가 처음 본 건데 이제 점점 점점 확대되더니 이제 셀토스까지 들어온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이렇게 바짝 서 있는 것 같아서 눈에 잘 들어오고요. 길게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옆에서 볼 때 되게 근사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어 시프터가 원래는 이렇게 봉 타입으로 돼서 누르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였잖아요. 요번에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좀 뭐 로터리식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모양이 그렇게 막 나이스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요 안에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공간도 있고 12V 시거잭, USB는 C 타입하고 그냥 일반 타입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저는 요 두 개가 이렇게 같이 구성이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또 하나는 드라이브하고 traction이 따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다라는 점도 좀 눈에 띕니다. 그리고 이제 사륜구동을 탑재할 경우에는 여기에 차동 잠금 제한 장치 버튼이 여기에 이제 배치가 되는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앞바퀴 굴림 방식의 차이기 때문에 그거 버튼은 좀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다 되고요. 그 뒤도 다 옵션이지만 열선 시트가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큰 <laughs> 차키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게 소형 SUV인데 이렇게 큰 거를 넣었나 싶네요. 굉장히 크고요. 핸들은 전반적으로 이게 굵기가 조금 얇은 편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이 손에 잡고 운전하기에 좀 편한 느낌이고요. HUD도 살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쫙 깔끔하고 말끔한 게 저는 좀 선호하기는 하는데 HUD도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운전 중에 시야를 막 그렇게 돌리지 않고 주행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전반적으로 시트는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좀 평평하고 side bolster하고 이런 것들이 살짝 올라와 가지고 몸을 감싸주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좀 안정감도 있고요. 시트 색깔이나 감촉도 뭐 그렇게 막 엄청 좋습니다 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좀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전반적으로 이게 플라스틱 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그런 게 좀 있고요. 하이 글로시, 그 다음에 무광 뭐 이런 것들이 약간 혼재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플라스틱을 쓴 것도 있지만 또 여기 하이 글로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무광이 있고 또 여기가 좀 더 무광인 플라스틱이 좀 막 혼재돼서 쓰였습니다. 네, 그런 점들은 약간 좀 통일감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셀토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소형 SUV 중에는 휠베이스나 뭐 덩치나 이런 것들이 가장 커서 실내가 좀 넓어서 좋았다, 이런 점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제 선택을 했었던 그런 SUV잖아요. 그 앞좌석의 세팅을 그대로 하고 뒤로 와봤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좀 넓고요. 무릎 공간은 확실히 넓고 어깨나 숄더 공간 그리고 헤드룸 이런 점들도 웬만한 중형 SUV에 못지않다 싶을 정도로 상당히 공간은 넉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평평하고 발 놓는 공간도 굉장히 편하고요. 전반적으로 센터 터널은 살짝 올라와 있어서 가운데 앉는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단거리 갈 때는. 그리고요, 도어 포켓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플라스틱이 살짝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송풍구가 각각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C타입의 USB 충전 포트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열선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거주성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시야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소형 SUV로서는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저희가 받은 차는 그 1.6 터보 GDI의 8단 변속기가 물린 셀토스고요. 제원을 봤을 때 특징적으로 바뀌었었던 것들은 뭐냐면 일단 출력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점이었어요. 기존에 한 170마력대에서 이제 거의 200마력 언저리, 그러니까 198마력에 이르는 고성능에 버금가는 아주 높은 출력의 차로 변했죠. 토크는 27 토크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만 보면 일단은 굉장히 뻗는 맛이 좀 좋겠구나, 힘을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차구나. 아, 이게 터보라는 게 진짜 이렇게까지 좀 힘을 낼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이게 페달에 발을 올리면 말 그대로 정말 좀 튀어나가듯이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출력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출력을 지금 제가 잘 쓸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들 정도로 198마력이라는 수치는 대단한 수치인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 아래에 있는 레버로 에코하고 노멀하고 스포츠로 바꿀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버튼을 누르는 형태로 해서 터레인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터레인 모드는 snow, mud, sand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모드별로 해서 요 계기판의 화면 그래픽 디자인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집니다. 지금 저는 스포츠 모드로 달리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에코나 노멀이 제일 예쁜 것 같고요. 스포츠는 전반적으로 붉은색하고 좀 메탈 계열을 써서 사이버틱한 느낌을 냅니다. 기존의 셀토스를 타봤을 때 소음이 저는 컸다라는 게 조금 단점으로 느껴졌었는데요. 이번 더뉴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그 개발진들이 기존에 국내에서 있었던 그 셀토스에 대한 단점들을 많이 수렴해서 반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중에 오늘 제가 반가웠었던 것이 흡음재를 보강을 했다, 카페트의 두께를 더 높였다, 뭐 C필러에 좀 흡음재를 보강해서 차음 능력을 높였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뭐 쭉 타본 결과 상당히 그 부분에서 만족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괜찮아진 느낌이 있다. 이거는 오래 타보면 좀 더 확실해질 것 같은데 크게 거슬리는 소음이나 이런 것들은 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전에는 뭐 뿌득뿌득 소리도 그랬고, 요 핸들에서 약간 뭐 쥐소리라고 그래서 찌직찌직 하는 소리도 좀 있었긴 했거든요. 이제 그런 점들은 좀 싹 잡힌 것 같고, 전반적인 차체 밸런스는 그 소형 SUV답게 약간 쫀득쫀득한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서스펜션 자체의 느낌은 기본적으로 조금 튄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이렇게 차에 진득하게 붙어나간다는 느낌보다는 좀 통통 튀고 좀 빠릿빠릿하게 움직인다는 느낌이 좀 강해요. 차체의 어떤 좀 반응이나 이런 스티어링 감들 이런 것들은 좋은데 좀 살짝 좀 통통 튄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이거는 어느 구간을 가더라도 계속 드는 느낌인 것 같아요. 고속도로에서, 그리고 약간 굽이진 산길에서, 그리고 도심에서도 보면 좀 약간 좀 하드하게 통통 튄다라는 느낌이 좀 강합니다. 198마력이라는, 사실 그 수치는 BMW 3 시리즈 320보다도 훨씬 더 이제 높은 수치고요. 출력이 높았을 경우에는 그 출력에 맞는 밸런스나 뭐 브레이킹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갖춰줘야지 힘을 제대로 쓸 수 있는데, 지금까지 타본 결과 출력은 굉장히 높지만 다른 점들까지 강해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브레이킹은 좀 기본적으로 안정감이 느껴질 수 있게끔 되어 있지만 출력에 상응할 정도로 뭐 이렇게 좀 강력한 하드 브레이킹까지는 지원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핸들링 자체는 나름 좀 상당히 충실하게 갖춰져 있는 것 같고요. 거기에서 이제 좀 독특하게 직진에서의 어떤 시원한 호쾌한 가속 성능을 느낄 수 있도록 출력 부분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또 옵션이 좋아요. 편의사양 자체를 좀 잘 갖춰 놓았기 때문에 소형 SUV를 타시는 분들은 그 점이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고장 안 나고 잡소리 없고, 그리고 편의사양 좀 잘 옵션 잘 갖춰져 있고, 그래서 내가 운전하기에 좀 편한 그런 차라고 그러면 이 차는 거기에 출력까지 좀 한 가지 매력을 더한 그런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2000 RPM 언저리에서 팍팍 쏟아지는 힘은 정말 괜찮습니다. 이번에 이제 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이제 처음 적용이 된 모델인데, 기존의 것도 사실 나쁘진 않았어요. 기존의 것도 사실 나쁘진 않았는데 이번 거 같은 경우에 좀 한 방에 이어지니까 되게 세련미 있고 좀 중형차처럼 느껴질 정도로 분위기가 좀 사뭇 남다릅니다. 아까도 살짝 언급은 했는데 전반적으로 플라스틱의 느낌은 좀 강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의 어떤 재질들이 좀 통일감이 없어서 이게 원톤이나 아니면 조금 재질 간에 좀 배치가 좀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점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무광이 있다가 뭐 생뚱맞게 갑자기 피아노 블랙이 나왔다가 반무광이 나왔다가 뭐 이런 개념이죠. 그리고 무광도 재질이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이제 도어 패널 쪽에 있는 그 여러 가지 부품들은 되게 좀 감각적으로 되게 디자인을 좀 내놨어요. 예를 들자면 스피커 그릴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렇게 원톤으로 쭉 내릴 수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약간 3D 입체적인 각을 배치를 해서 되게 보기 좋습니다. 일단은 오우. 출발하기 전에 이거 개발하신 분하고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 소형 SUV 중에서는 가장 빠르다. 사실 이게 1.6 터보 GDI의 8단 변속기의 유닛은 이전에 그 코나 N라인이나 뭐 아반떼 N라인 이렇게 현대차 라인업에 이제 처음 적용이 됐었고, 이제 그 셀토스까지 이제 확장되어 온 겁니다. 셀토스는 사실 기존에 1.6 가솔린하고 1.6 디젤 엔진이 있었잖아요. 디젤 엔진을 배제하고 거기다가 이제 2.0 가솔린 엔진을 배치했죠. CVT를 물려서. 그리고 1.6 터보에는 조금 말이 많았던 그런 DCT는 제외하고 8단 토크 컨버터 방식의 변속기를 장착을 했습니다. 사실 좋은 변속기란 무엇이냐? 첫 번째는 고장이 안 나야 되고, 두 번째는 변속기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야 됩니다. 만약에 엔진이 확 올라가고 속도가 안 난다 그러면 변속기가 충분히 그 힘을 제대로 전달 못했다라는 것이고, 갑자기 막 변속기 툭툭 되는 느낌이 든다라고 하면 그것 또한 변속기의 역할이 제대로 됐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더뉴 셀토스의 8단 자동 변속기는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셀토스는 많이 팔린 만큼 말들이 많았잖아요. 뭐 시끄럽다, 뭐 진동 있다, 뭐 이렇게 있었고, 또 뭐 DCT에 대한 불만도 살짝 뭐 머리가 많이 아팠고요. 이제 그런 점들을 확실히 덜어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좀 날씨가 맑아서 여기 전면부에 HD가 잘 보일까 안 보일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정보들이 이런 게 제대로 좀 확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 유리창에 절개선 같은 것들이 좀 반사광으로 비쳐서 이런 것들은 조금 눈에 좀 거슬리는 느낌입니다. 지금까지 기아 더 뉴 셀토스를 시승을 같이 해 보셨습니다. 가솔린 터보로 힘을 낸 이번 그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소형 차급의 어떤 한계를 좀 넘어서 상당히 좀 잘 팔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드라이빙감은 좀 통통 튀는 맛도 있었고 브레이킹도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정확하게 딱 들어오는 맛은 좀 부족하긴 했습니다만 이 차급의 소비자들이 운전을 처음 하시거나 좀 되게 합리적인 소비를 추구하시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그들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그런 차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월 3,000대 가까이 팔리는 소형 SUV 중에서는 셀토스가 거의 유일한 그 대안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만큼 상품성 측면에서 여러 가지 다른 XM3나 코나나 티볼리 이런 차종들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만족감을 주고 있기 때문에 많이 팔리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모터플렉스였습니다. 안녕!